제가 느끼기에는 어, 은퇴를 했는데 경비를 이제 만약에 뭐, 뭐 차를 판다든지 뭐 그다음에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주택을 대량 이제 어, 판매를 하고 이제 조그만 데 옮긴다든지 이렇게 큰 결단이 있지 않는 한은 상당히 그 소비를 줄이기가 어렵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정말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평균적으로 예, 은퇴자의 소득을 갖다가 어, 줄이는 게 이십 퍼센트 정도 줄이는 게 평균이고, 물론 이제 더 많이 줄인 분도 계실 테고요. 비용은 이제 당연히 이제 사십 퍼센트밖에 안 들어오고. 근데 제가 지금 이제, 어, 사실은 육십이 세에 은퇴를 하고 이제 한국으로 돌아왔거든요. 지금 이제 뭐 이제 대학에서 이제 강의를 이제 이렇게 하고 있는데 뭐 비용이 이제 옛날보다 훨씬 줄어들었죠. 근데 이제 확실히 느낀 것은 비용을 줄이기가 만만치 않다. 이런 건 제 스스로, 스스로도 지금 경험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어, 책에서 소개한 연금 오 층 구조는, 어, 백 세 시대의 안정적인 노후 소득을 만들기 위한 다층적인 연금 모델입니다. 한 가지 소득원만 의존하지 않고 여러 층으로 분산해서 노후 위험을 줄이는 아, 구조라고 이해하시면 쉽습니다. 이제 일 층은 이제 국민연금이고요. 그러니까 이제 일 층이 제일 이제 기초가 되는 거고, 이제 이 층은 퇴직연금, 삼 층은 이제 연금저축 펀드, 사 층이 어, 주택연금이나 농지연금, 그다음에 오 층이 월 지급식 펀드, 이렇게 이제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 요약하면요, 연금 오 층 구조는 한, 하나에 어떻게 이제 기대지 않고 다섯 개 층을 함께, 어, 세워 균형 잡힌 노후 소득 구조를 만드는 것이 전략입니다. 그래서 국민연금을 기초로 해서 퇴직연금, 개인연금, 그다음에 주택연금까지 유연하게 잘 만들어 가자. 백 세 시대는 이제 노후는 이제 단거리 경주가 아니라 장거리 경주다. 그러한 그 장거리 경주에서 어느 하나만 잘한다고 되지도 않고 또 어느 하나가 또 막히면 또 영향이 크고 그러기 때문에, 어, 이런 오 층 구조를 통해서 서로 이제 상호 보완해 가면서 함께 균형을 이루는 그런 의도에서 제가 연금 오 층 구조를 어, 소개했습니다. 사실 그 이제 우리나라 그 이제 일반 직장인들은 이제 퇴직연금이 있죠. 그런데 자영업을 한다든지 아니면 이제 좀 일찍 만약에 퇴직을 한다 그러면은 국민연금도 작아질 뿐더러 퇴직연금에 이제 심각한 문제가 있죠. 사실 저만 하더라도 외국 생활을 오래 했기 때문에 퇴직연금이 없습니다. 그러면은 일 층, 이 층, 삼 층 구조에서 가장 중요한 한 구성원인, 아, 퇴직연금이 이제 비게 되는 거죠. 그럴 때 이제 현금 흐름을 저는 이제 책에서 누차 강조했지만 현금 흐름이 파이프라인을 다양하게 이제 구성해야 된다. 노후에는, 어, 자산의 크기보다는 구조가 더 중요하다. 이제 또 두 번째는 주택연금 같은 경우는 이제 많은 한국 사람들 같은 경우는 소득의 대부분이 부동산에 치중돼 있어요. 무려 칠십칠 퍼센트. 그 다음에 이십삼 퍼센트밖에 이제 금융소득인데, 그렇기 때문에, 어, 주택에 너무 치우쳐 있는데 주택을 갖고 사는 사람들이 또 주택을 팔고 옮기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주택연금을 활용을 하셔라. 물론 이제 주택연금이 갖고 있는 단점도 있지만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퇴직연금이 부족한 상황에서 국민연금이 충분치 않고 개인연금이 충분치 않다면 현금 흐름에 이제 좀 부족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월 지급식 펀드라는 것은 채권형 펀드를 주로 이제 들립니다. 그러면은 그거는 매월 일정한 금액을 이제 월급처럼 줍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층 구조가 좀 더 안정적이다. 이제 상황이 좀 이제 다들 틀리기 때문에 뭐 대표적으로 만약에 어 이제 자가를 갖고 있는 사람과 자가가 없는 이제 어 뭐 전세나 월세를 사는 사람은 부부의 적정 생활비를 계산하는데 큰 차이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부부의 현실에 맞는 적정한 금액을 산출하는 게 중요하다. 그 범위가 좀 이제 넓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수입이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과연 내가 어떻게 수입을 잘 지금 구성하고 있는가, 뭐 국민연금이 얼마나 되는지, 퇴직연금, 개인연금, 그 다음에 이제 좀 더 이제 확장한다면 제가 주장한 대로 오 층 국민연금을 통하여서 얼마나 수입이 될 것인가, 이렇게 이제 계산을 해보고요. 다행히도 이제 좀 여유가 있는다면 뭐 그걸로 충분하겠지만 여유가 없는 분들이 더 많을 테니까 그럴 경우에는 제가 나중에도 말씀드리겠지만 뭐 사 퍼센트나 칠 퍼센트 룰을 적용해서 이제 개인연금을 잘 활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세 단계로 저는 보통 어, 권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다섯 개의 그 노후의 위험을 다섯 가지로 이제 지금 들었지 않습니까? 인플레이션 위험, 투자 위험, 장수 위험, 질병 위험, 어, 자녀 위험 이렇게 들었는데요. 그 한국적 상황에서는요, 제일 큰 비정기적 지출이 자녀, 자녀에 들어가는 비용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자녀 비용, 자녀에 들어가는 비용들과 그 다음에 특히 이제 간병 비용이 어, 금액도 크고 기간도 길고 또 사실 언제 끝날지도 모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노후 준비할 때 반드시 어, 예비비로, 예비비 성격으로 그 자녀에 대한 비용과 그다음에 간병비는 준비해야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제가 이제 저 존경하는 선배인데 육십 대 이제 중후반이신데 그분은 이렇게 되더라고요. 어, 자녀 그를 위한 비용을 자녀들한테 주는 거는 연간입니다. 이백 정도. 이백 정도 해놔서 그 이상은 절대 안 쓰는 거죠. 손자건 뭐 자녀건 간에 애들이건 간에. 그러니까 그 다음에 간병비는요, 금액이 사실은 이게 이제 길고 불특정이고 언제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금액이라기보다는 어, 어느 정도의 그 구조를 만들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간병비는 부동산에서 일정한 떼어서 한다든지 아니면 어떠한 그 우리가 오층 구조 중에서 한 부분은 아예 간병비를 떼어놓는 거죠. 그렇게 구조화 시켜서 그렇게 나오는데 대충 그래도 암만 그 적어도 한 달에 오십만 원 이상, 한 백만 원 정도는 예비비로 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삼백 정도를 생활비를 한다면 간병비나 뭐 자녀를 위한 뭐 비용이라는 이렇게 비정기적인 지출을 오십에서 백 정도는 감안해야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그 기간을 커버할 수 있는 bridge loan, bridge fund를 준비해야 된다. 근데 그런 것이 이제 개인연금 쪽으로 이제 충당이 되는 거죠.
두 번째, 그 이제 고배당주 같은 경우를 이제 투자를 한다든지 아니면 뭐 요새 유튜브를 해서 이제 뭐, 뭐 블로그를 해서 한다든지 이렇게 자기 취미 활동을 살리면서도 그러한 소득을 이제 마련한, 마련한 것이 좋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것이 퇴직연금입니다. 오십오 세 이후에 우리가 인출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오십오 세, 이제 정년은 육십이지만 그 전에 오십오 세 정도에 이제 퇴직을 했을 때는 소득 공백 기간이 있다. 소소하게 자기 이제 그 활동을 통해서 일정한 금액도 들어오게 만들고, 가장 중요한 부분은 퇴직연금이나 연금저축 펀드를 통해서 오십오 세에서 국민연금을 받는 그 기간까지 브릿지 연금이라고 할 수 있죠. 브릿지 연금을 만들어 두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삼공사공 세대는요, 이제 토대를 세우는 시기입니다. 이제 삼공사공의 가장 이제 그 장점은 물론 이제 그 월급 자체가 이제 뭐 이렇게 많지는 않겠지만 시간이죠. 기간이 길면은 이제 훨씬 더 내가 투자한 금액 대비 어 이제 돌려받는 금액이 큰 거죠. 국민연금은요, 사십 년을 기준으로 설계됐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려서 사십 년을 들어야지만이 그 국민연금 제도가 갖고 있는 혜택을 제일 많이 누린다는 거예요. 국민연금 금액보다는요, 기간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이공삼공 세대가 국민연금만 잘 들어도 사실은 준비를 잘 하는 거죠. 오공육공 세대는 이제 상대적으로 이제 급여도 어느 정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그런 분들은 자산을 재배치하고 현금 흐름을 이제 안정적으로 좀 유지시켜 나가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여태까지 이제 모아온 자산을 어떻게 잘 관리하는가, 이것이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이제 오공육공 세대에 이제 관심이 되는 것이 연금 수령 시기입니다. 국민연금을 보통 이제 육십오 세에 받는다 우리가 기준을 한다면 오 년 일찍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 년 늦게 받을 수 있습니다. 가능하면은, 어, 정상 수령이 좋고, 그 다음에 이제 여유가 좀 있다면은, 어, 오 년을 연기하면, 물론 이제 매달 받지 못하는, 어, 어, 그, 그런 그 단점은 있지만 일 년 연기할 때마다 칠 점 이 퍼센트, 한 달에 오 퍼센트, 오 퍼센트씩 늘어가, 육 퍼센트씩 늘어가, 영 점 육 퍼센트. 그래서 그분들한테 이제 가장 오공육공 시대 중요한 것은 과연 국민연금을 언제 수령하는 게 제일 좋은 것인가, 이런 이제 결정을 좀 해야 되고요. 무엇보다도 한국, 어, 이제 가계 오공육공 시대에 있어 가장 이제 치명적인 약점이 부동산 비중이 너무 높습니다. 칠십칠 퍼센트면. 저는 강력히 권하는데, 어, 부동산 비중을 최소한 육십 퍼센트 이하로 낮춰야 됩니다. 오십 퍼센트 가까이 만들어서 그 남은 돈으로 어떻게든 아, 현금으로 만들 수 있는 파이프라인을 새로 개설해 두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느끼기에는, 어, 은퇴를 했는데 경비를 이제 만약에 뭐, 뭐 차를 판다든지, 뭐 그다음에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주택을 대량 이제, 어, 판매를 하고 이제 조그만 데로 옮긴다든지 이렇게 큰 결단이 있지 않는 한은 상당히 그 소비를 줄이기가 어렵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정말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평균적으로 예, 은퇴자의 소득을 갖다가 어, 줄이는 게 이십 퍼센트 정도 줄이는 게 평균이고, 물론 이제 더 많이 줄인 분도 계실 테고요. 비용은 이제 당연히 이제 사십 퍼센트밖에 안 들어오고. 근데 제가 지금 이제, 어, 사실은 육십이 세 은퇴를 하고 이제 한국으로 돌아왔거든요. 지금 이제 뭐 이제 대학에서 이제 강의를 이제 이렇게 하고 있는데, 뭐 비용이 이제 옛날보다 훨씬 줄어들었죠. 근데 이제 확실히 느낀 것은 비용을 줄이기가 만만치 않다. 이런 건 제 스스로, 스스로도 지금 경험하고 있습니다. 제 주위에 이제 계신 분들이 가장 안정적인 분들을 제가 이제 본다면, 어느 이제 제 선배가 한 분이 있는데 삼분의 이 정도. 이거 우리가 삼백만 원 대충 얘기했지 않습니까? 가장 안정적인 게 한 이백만 원 정도를 삼분의 이를 국민연금으로 충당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그 아이알피에서 한 오륙십 정도에서 이제 최대한 백만 원 정도. 그 다음에 어, 연금저축 펀드에서도 이제 한 백만 원 정도 이렇게 된다면 이제 사백이 되는 거고, 좀 더 줄여서 오십 정도씩 이제 난다면 이제 삼백이 되겠죠. 이제 삼백에서 사백 사이 정도로 이제 구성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 최소한 국민연금을 오십 퍼센트는 준비를 해야 된다. 그래서 저는 이제 주위에 있는 분들한테 권할 때, 아내가 만약에, 어, 주, 가정주부잖아요. 아내 직장이 없을 경우에는 아내도 반드시 들으라고 꼭 권합니다. 예를 들어서 남편이 한 뭐 한 백오십만 원 많이 받는 겁니다. 지금은 백오십만 원 받지만 아내가 한 오십만 원 받아도 이백만 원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반드시 부부가 들어야 된다. 만약에 은퇴자의 경우를 예를 든다면 이제 뭐 직장 다니는 분들은 뭐 그냥 계속 내는 거고, 그다음에 이제 지역가입자라고 그래서 이제 프리랜서나 이제 자영업자 같은 경우는 자기가 이제 다 내야 되는데, 어, 이럴 경우에는 이제 소득, 그다음에 어, 두 번째 이제 재산, 그다음에 장기 요양보험료, 이렇게 이제 금융자산 이렇게 이제 됩니다. 그런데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요, 자녀들 앞에 피보험자로 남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그게 쉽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이제 나라에서 바꿔가지고 이천만 원. 그러니까 이제, 어, 예를 들어서 이제 공적연금이나 사적연금 이천만 원 넘으면 대상이 안 됩니다. 이천만 원이라는 게 한 달에 백육십칠만 원이에요. 백육십칠만 원만 받으면은 일 년간 이천만 원이 넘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소득의 합계가 공적연금 다 포함해서, 작은 소득이라 다 해서 이자소득, 배당소득 다 포함해서 어, 이천만 원이 넘어가면은 피보험자가 될 수 없는 거죠. 어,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것이 재산보험료입니다. 재산보험료는 점수당 계산을 하는데요. 점수당 지금 현재 이백사 점 팔 원을 내야 되는데 꽤 큽니다. 그러니까 뭐 우리가 이제 아파트를 이제 크게 갖고 있으면은 정말 폭탄을 맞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보험료를 좀 이제 그 재산도 이제 적당히 좀 줄이는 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현금 흐름을 소득 안에 이제 연금이 들어가니까 연금 받는 시기를 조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연금 받는 규모와 시기를 조정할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연금이라는 거는 예를 들어서 연금저축 펀드에서 오십오 세 이후에 연금으로 받을 수 있잖아요. 근데 이게 다 몰려가지고 한꺼번에 많이 받는다면 그게 이제 건강보험료 부담이 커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좀 이제 좀 시기를 좀 조절해서 아이알피를 먼저 받다가 어, 오십오 세 받을 수 있지만 연금저축펀드는 육십 세나 육십오 세나 아니면 연금저축펀드의 분량은 이제 계속 쌓아놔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비정기적인 어떠한 그, 어, 지출들, 특히 이제 간병비, 의료비 같은 게 이제 나왔을 때 아예 연금저축펀드에서 나오는 돈은 쭉 비축해 놨다가 그렇게 비정기적인, 어, 상황을 이제 쓰기 위한 예비비로 나오든다, 이렇게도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사 퍼센트 룰이라는 것은 나의, 내가 갖고 있는 재산이 사 퍼센트씩 뽑았을 때 만약에 사 퍼센트로 이자가 계속해서 이제 들어온다면 사실 원금 남고 계속해서 이제 쓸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이제 만약에 사 퍼센트보다 이제 낮게 이제 들어온다면은 어, 원금이 자꾸만 깎여 나가겠죠. 원금이 이제 고갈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이제 보는 거고요. 그래서 그 강화 방안으로 제가 제시한 게 이제 칠 퍼센트인데요. 칠 퍼센트 룰이라는 것은 일정하게 이제 칠 퍼센트씩 뽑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한 삼억 정도 있다고 생각하면요. 사 퍼센트 룰이라는 것은 월 한 백만 원씩 내가 인출이 가능한 거거든요. 삼억이면 삼, 사, 십이니까 일 년에 천이백만 원이니까 매월 그럼 백만 원이 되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칠 퍼센트 룰로 한다면은 한 백칠십오만 원이 뽑-, 뽑을 수 있는 거죠. 이렇게. 그리고 이제 칠 퍼센트 룰이 가장 중요한 점은 원금이 깎여 나가지 않도록 일정한 그 내가 갖고 있는 그 재산을 금융자산이 됐건 그걸 이제 투자를 해서 칠 퍼센트를 만들어야 되는 거죠. 제가 지금 이제, 아, 드리고 싶은 요새를 저는 삼 고 시대라고 봐요. 고물가, 고금리, 고변동성. 이 삼 고 시대에는 역시 좀 더 안정적으로, 특히 이제 은퇴자들은 이제 안정성이 중요하니까 수익성이나 발전성보다는 성장보다는 안정성이 중요하기 때문에 아, 주식의 비중을 좀 낮출 필요도 있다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이제 주식 칠십, 채권 리츠 이십, 이제 현금, 어, 이제 현금성 자산, 어, 현금성 자산도 우리가 잘 활용해야 되는데요. 뭐 씨엠에이라든지 단기 채권이라든지 어, 배당주라든지 이런 걸 잘 활용을 해서, 어, 칠십 대 이십, 십을 좀 조정을 한다면, 아, 주식을 좀 비중을 좀 한 십 퍼센트 정도 낮춰서 한 육십 퍼센트 정도, 그 다음에 이제 채권이나 리츠를 이십오에서 삼십 좀 더 올리고요. 그 다음에 현금성 자산도 이제 십에서 만약에 이제 십 퍼센트에서 올려서 한 십오 퍼센트 정도로 조금 더 이제 안정적으로 운영할 필요는 있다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뭐 여전히 제 주장은, 어, 최소한, 어, 주식의 육십 퍼센트 이상 가야 된다. 아까도 잠깐 내가 소개해드렸는데 이제 제 선배 중에 한 분이 이제 뭐 나이는 몇 살 많지 않지만 이제 육십 대 지금 이제 후 중후반 이렇게 가시는데요. 어, 그분은 이제 그, 어, 삼 층 구조를 잘 운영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어, 일 층은 역시 이제 국민연금 돼서 국민연금을 부부가 들어서 한 이백만 원 정도 만들어 놨더라고요. 매달. 이제 남편과 아내가 합쳐서 한 이백 정도 들어오고, 퇴직연금을 한 일억 오천 정도 받았는데요. 일억 오천을 지금 이제 그 안정적으로 이티에프에 잘 투자를 하셔서요. 퇴직연금에서도 한 뭐 오륙십만 원 정도 이제, 어, 이제 매달 이제 현금이 들어오고요. 그다음에 이제 연금저축도 이제 활용을 하고 계세요. 연금저축 펀드 한 일억 오천 정도 넣어놓으셔서 여기도 역시 아, 육칠십만 원 이렇게 이제 정기적으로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어 이제 그분은 이제 주택을 갖고 있기 때문에 주택비가 이렇게 추가로 많이 들어가지 않은 상황. 그렇다면은 한 이백 정도를 국민연금에서 만들어냈고 평균적으로 퇴직연금에서 한 육십만 원 정도 나오게 됐고 연금저축에서 육십만 원 나오면 한 삼백 한 뭐 삼사십만 원 요 정도가 이제 되고 주택 갖고 있기 때문에 이제 그분 말씀이 주택은 나중에 이제 시간이 이제 주택연금은요 늦게 들면 들수록 금액이 커집니다. 지금 이제 그분이 갖고 있는 금액에서는 돌발 비용, 돌발 비용이 이제 커버가 안 되기 때문에 이제 주택연금으로 간병비용을 활용할 것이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세요. 그래서 이제 아, 그분을 본다면 저는 이제 금액의 크기, 지금 이제 이백, 뭐 육십, 육십 이렇게 얘기했지만 금액보다는 그분에 대해서 이제 제가 어, 참 잘하셨다 이제 칭찬을 해드리는 것은 구조죠. 노후 준비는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우리가 이제 시간이 뭐 오래 살지만 그래도 이제 뭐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이제 많이 이제 나약해지는 시기잖아요. 시간이 충분치 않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해야 되는 것보다는 하지 말아야 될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역시 제일 중요한 것은요, 은퇴 직전이나 은퇴 직후에 아, 자녀 지원을 늘리는 것이 가장 위험한 행동이다. 많은 이제 부모들이 전세금 보태줘야죠. 결혼 지원해줘야죠. 또 취업이 안 되면 또 캥거루들 또 먹여 살려 용돈도 줘야죠. 여기에 나가서 애 낳으면 또 손자 손녀 눈에 넣어도 안 아프잖아요. 얼마나 귀해요. 그 아이들 위해서 이제 지출을 늘리는데요. 금액도 크고 기간도 예측이 안 되고 도중에 중단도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자녀 지원은 어, 기간을 아마 제가 지금 권해드리고 싶은 건 금액과 기간을 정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느 정도 이제 자녀와 충분한 대화를 통하여서 요 정도까지, 요 정도까지 내가 지원해 주마. 그 다음에 요 기간까지 내가 지원해 주마. 이렇게 기간과 금액을 정해두는 것이 중요할 것 같고요. 퇴직금을 일시불로 받는 겁니다. 절대 안 됩니다. 이거는 많은 분들이 후회를 해요. 그 다음에 이제 일시금으로 받으면요, 또 부과되는 위험들은 뭐냐면요, 건보료 폭탄, 세금 증가, 유동성에도 관리도 어렵고요. 그게 돈이 또 많으면요, 또 딴짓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무리하게 어, 투자를 해요. 자영업을 한다든지. 어, 그래서 아니면은 또 아까 포모 현상 말씀드렸지만, 아, 요새 투자 열풍이 불어. 어, 잘 나가. 이 사람 뭐 비트코인 해가지고 뭐 이더리움 해가지고 뭐 몇억 벌었대. 뭐 이런 얘기 많이 들으면 나는 뭐지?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경험이 없고 잘 알지 못하는 분야에 투자를 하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역시 중요한 것이 이제 아우, 복잡해. 나는 그냥, 그냥 돈 갖고 있을래. 아니, 채권이 제일 좋아. 아니면 그냥 은행 예적금이 제일 좋아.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을 간과하는 거죠. 그래서 적극적으로 아, 우리가 이제 그 돈을 묵혀두는 것도 이제 안 된다. 그것도 이제 피해야 할 자산이고요. 조언으로 드리는 그런 하지 말아야 될 것들입니다.